안녕하세요. 우진TV의 우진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쿠키워즈 젤리 서바이벌 폐허가 된 도시입니다. 제가 이걸 왜 키게 되었나 하면 이게 또 이렇게 업데이트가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걸 설명하자면 밑에 참고하시고, 제가 이 에너지 드링크맛 쿠키를 얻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전설 뽑기권을 뽑았어요. 근데 와일드 딸기맛 쿠키가 나왔어요. 헉! 어쩜, 아, 와일드 딸기맛 쿠키가 나왔네? Yes! 하면서 계속, 계속 깨고 왔죠. 근데 어제 질려가지고 별로 못 깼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찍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서바이벌 모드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고요. 자, 대전 모드가 열렸군. 패스. 자, 이거 제가 오르골도 했습니다. 오르골 열기 4000 희마법 오르골 좋았어. 제가 이게 왜 없냐, 에너지 드링크 맛 쿠키를 얻다가 다 썼어요. 여기 보이시죠? 와일드 딸기 맛 쿠키 패스. 찬란한 펫 뽑기권. 와! 럭키오라고 해서는 이거 못하겠어요. 이거 제 예전엔 많이 했는데 보세요. 와일드 딸기맛 쿠키입니다. 일단 이거 모두 받고 전설 도감? 자, 일단 성장 보상 좀 받죠. 와, 아, 이거 초월 입구네요. 초월 레벨업. 아, 여기 에너지 드링크 맛 쿠키. 아, 좋네요. 아, 와일드 딸기맛 쿠키가 있으니까 너무 쉬워요, 진짜. 진짜. 오. 뒤로. 뒤로. 잠시만요. 껐다 켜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껐다 켰고요. 자, 이벤트. 7일간의 대장정. 둔둔. 제가 달빛술사를 또 얻어야 하기 때문에. 자, 일단 유저 레벨 7 달성한 시간 했죠? 고대. 이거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잘못 눌렀네요. 에너지 드링크 맛 쿠키 시즌 한정. 오, 이거 바뀌었네요. 이건 원래 금색이었는데 이거 바뀌었네요. 이거 마을 교환소도 있을 텐데. 오, 바뀌네요. 이것도 원래 불정이었는데. 오, 업데이트 많이 됐네요.
자, 그럼 긴 말할 필요 없이 스페셜 모드 한번 가서 서바이벌 있나 봤는데 없네요. 서바이벌 어디서 하는 거죠? 아, 여기 있네요. 서바이벌 모드. 아, 자, 일단 스토리 모드나 빨리빨리 깹시다. 자, 이거를 더 이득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이벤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명 보스를 잡아라 하고 여기 바로 가기 해야 돼요. 꼭 바로 가기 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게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전투 준비. 와일드 딸기로 그냥 휘우 휘우 휘우. 쿠키 헤드 콜렉터, 쿠키 헤드 콜렉터. 뒤져봐. 용감한. 자, 일단 시작합시다. 후, 일단 와일드 딸기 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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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라 왔다라 왔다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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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왜 못 돌려? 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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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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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공격해. 제가 야비 야비 야비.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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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안돼, 와일드 딸기가 당했어. 이렇게 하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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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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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얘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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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에일리언 도넛, 에일리언 도넛. 망했는데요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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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선풍기 공격해. 와일드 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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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공격하고 끝. 돌려주시고 이거 하고 몸빵 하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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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몸빵 좋습니다. 몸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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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왔달 왔다라. 왜 저게 가니? 왔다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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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 왜 기절이야. 왔다라 왔다라. 저기요. 왔다리 사망. 왔다. 이겼네. 어쨌든 승리. 패스. 유, 와우. 구독, 좋아요 꾹꾹. 나중. 천상 고대 던전 오픈. 월드 2.
제가 이 서바이벌 모드를 하려면 하드 깔려있네요. 한 서바이벌 모드를 하려면 그게 필요합니다. 스페셜 모드. 자, 16레벨이 필요합니다. 근데 16레벨이 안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패스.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렸어요. 아, 원래 감기에 걸렸죠? 자, 도감. 에너지 드링크 맛 쿠키 먹고 싶네요. 천사맛. 아, 에너지 드링크 맛 쿠키 먹고 싶어. 이거 보상받고, 그리고 7일가드 대장정 보상받고. 아, 이게 먹고 싶네요. 진짜 먹고 싶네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 했거든요. 유닛 마일리지. 망했어요. 이런. 안 돼. 일단 뽑기는 한번 돌려봅시다. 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놈의. 망했네요. 그럼 스토리 모드 딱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2-1. 버티는 거네요. 나한테 와일드 딸기맛 쿠키가 있으니 쉽게 깰 것 같네요. 먼저 이렇게 초반에는 마나를 모아주는 거죠. 이렇게 몸빵 공격하시고. 근데 또 너무 많이 소환하면 애들이 저희 가서 마나가 돼버리기 때문에 또 물량으로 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자자야야야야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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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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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둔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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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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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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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안돼. 자, 공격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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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복숭아 좋아 좋아 맛있어 맛있어. 끌어당기는데 1. 됐다. 빨리 도망쳐. 이겼다. 자, 그럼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